취업난이 심각한 요즘 일자리만큼이나 젊은이들을 애태우는 게 있습니다. 바로 서울시가 시작한 청년수당 사업인데요. 구직난에 허덕이는 취업 준비생들을 돕겠다는 취지에서 나온 이 오십만 원의 청년수당을 놓고 정부와 지자체 간의 팽팽한 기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교육 소식, 오늘은 청년수당에 대해서 얘기 나눠봅니다. 이윤녕 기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청년수당을 놓고 서울시와 중앙정부가 뭐 그야말로 양보 없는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셈인데, 오늘 결국 서울시가 정부의 청년수당 직권 취소 조치에 대해서 대법원에 제소를 하면서 이 문제 결국 법정까지 가게 됐죠.
네, 이 보건복지부의 조치에 대해 가처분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인 오늘 오전 서울시가 결국 대법원에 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복지부의 청년수당 직권 취소 조치에 대한 취소 처분 그리고 가처분을 구하는 소송인데요. 서울시가 오늘 발표한 브리핑 내용을 보면 박원순 시장이 대통령 면담처럼 이 청년수당 사업에 대한 대화를 정부에 요청을 했지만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법원행을 결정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일단 서울시가 대법원에 낸 소장을 보면 청년수당을 직권 취소한 이 복지부의 조치가 지방자치법 그리고 행정절차법을 위반했고 이 재량권을 남용한 행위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청년수당 사업이 지자체의 자치사무이기 때문에 사회보장법상 이 협의의 대상인 것은 맞지만 협의는 당사자 간의 어떤 의사소통을 뜻하는 절차적인 의미고 최종적인 결정 권한은 지방자치단체장에게 부여된 거란 거죠. 하지만 서울시는 대법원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이 사업에 선발된 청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중앙정부와 계속해서 대화를 시도하겠다 이렇게 밝힌 상황입니다.
네. 그럼 오늘 서울시의 소송 제기에 대해서 복지부 측에서는 어떤 추가적인 입장을 내놓은 게 있나요?
네, 이 서울시가 오전에 소송을 제기했다라는 발표를 하고 나서 곧바로 복지부에서도 강경한 입장을 다시 내놨는데요.
네.
기본적으로는 복지부는 이제 서울시의 청년수당 사업이 명백하게 위법이기 때문에 이번 소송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지금 복지부가 지적하는 거는 이 서울시가 사회보장기본법에 나와 있는 이 협의 절차를 따르지 않았다는 건데요.
네.
서울시가 주장하는 것처럼 이 복지부와 진행한 어떤 논의만 가지고 이게 협의가 이뤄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지금 타당하지 않다라는 건데, 왜냐하면 이 법률에서의 협의는 합의 또는 동의를 의미하는 걸로 봐야 하는데 지금 복지부 측에서는 우리는 그런 뭐 합의나 동의를 한 적이 없다라는 거죠.
이와 함께 지금 복지부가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청년수당이 효과를 검증할 수 없는 어떤 선심성 사업에 불과하다라는 건데요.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내심을 갖고 이 서울시와 협의를 진행해 왔지만 정부 차원에서 협의 결과를 어떤 공문으로 통보한 적은 없다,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 서울시에 대해서 시정명령 그리고 직권 취소 조치를 한 것은 적법한 것이고 청년들의 권익을 침해한 것도 아니라고 하면서 이번 조치가 더 큰 사회적 문제를 예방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는 것을 지금 복지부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컨대 이 협의에 대한 논점이 다른 거네요.
네, 네.
어, 이 논란이 이렇게 법정까지 가게 되면 제일 궁금한 게 기존에 선발된 청년들이 받은 수당, 또 앞으로 받을 수당은 어떻게 되는 건지가 좀 궁금해지네요.
그렇죠. 이제 네, 이게 이제 이미 일 차 수당을 받은 취업 준비생들이 이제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역시 이 서울시와 복지부의 입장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동안 복지부에서는 서울시가 이미 지금 이천팔백여 명에게 일 차로 지급했던 이 활동 지원금 자체가 이번 그 직권 취소에 따라서 완전히 무효가 된 것이기 때문에 이건 부당이득이다. 그러니까 서울시는 여기에 대해서 전적으로 책임을 지고 이 돈을 전부 다시 환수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었는데요.
음. 아, 서울시가 청년들에게 직접 환수해라.
네, 네. 근데 이제 서울시가 오늘 대법원 제소를 하고 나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이거는 지원금을 받은 청년들의 어떤 잘못으로 사업이 취소된 게 아니기 때문에 법적으로 반환할 근거가 없고 당연히 시에서도 이 환수 계획이 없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다만 지금은 어찌됐든 그 직권 취소 상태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달부터는 수당 지급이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설명은 했는데요. 일단은 서울시가 어느 정도 그 시간이 걸릴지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을 제기할 예정인데 이게 얼마나 빨리 받아들여지느냐에 따라서 이 수당 지급이 재개될 시기가 달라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빠른 경우에는 이게 한 달 안에 되기도 하지만 안 될 경우에는 권한 판결이 날 때까지도 이게 결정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원래 그 예정됐던 향후 오 개월치의 추가 지급은 이제 이뤄지기 힘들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결국은 이 논란이 법정 싸움까지 이어지는 걸로 봐서는 뭐 양측의 갈등이 꽤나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중요한 건 이 문제 중심에 있는 우리 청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고래 싸움이 새우등 터진다고 양측 싸움에 청년들이 좀 고통받는 게 아닐까 이런 걱정이 드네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이게 사실 뭐 논란이 되는 부분의 어떤 시시비비는 법정에서 가려진다고 해도 결국 이들 간의 어떤 팽팽한 이 기싸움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게 되는 건 바로 이제 중간에 껴있는 청년들이거든요.
네.
이제 왜냐하면 일단은 그 다음 달로 예정돼 있는 이 차 지급금의 그 지급이 어려워진 것은 뭐 물론이고 최악의 경우에는 지금 이제 복지부에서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청년들이 이미 일 차로 지급받은 이 오십만 원을 도로 다 토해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실 취준생들의 입장에서는 뭐 이게 정부가 됐던 이제 지자체가 됐던 누가 지원을 해주는가가 사실 상관이 별로 없지만 여기에 어떤 그 정치적인 논리가 끼어들고 또 소모전이 되고 이러면서 오히려 이 젊은이들의 마음만 멍들게 되는 꼴인 거죠.
그렇죠.
이제 게다가 이 와중에 정부가 다른 그 청년 일자리 사업에도 구직수당 지원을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정부와 지자체 간의 힘겨루기 싸움이 더 격화되는 것은 아닌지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취업난 속에서 고통받는 청년들의 마음을 위로하고자 나온 이번 정책이 결국은 청년 표심을 잡기 위한 정치적 공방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네.
이 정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우리 사회를 짊어질 청년들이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